Ah, really? Oh, I saw something going in. A crab
예. 예. 우리는 비양도에 도착했다.
went inside that stone.
제주는 어떤 날씨든 그림 같다.
1, 2, 3.
이곳에서 아내의 인생샷을 찍어주고
1, 2, 3.
우리는 비양도 안으로 들어갔다. 내가 제주를 좋아하는 이유는 잔디 너머 바다가 있는 풍경이 너무 좋기 때문이다.
Explain.
Explain? This island is called Biyangdo. This island is in Udo. So basically, this is island in island. <laughs>
That over there, that mountain is top of Udo.
That is top of Udo.
We called there is Udobong.
Udo Bong.
Bong. We will go there, okay?
Bye bye.
No, we should walk for a while.
Oh, okay.
Not nice.
나는 이곳에서 바라보는 우도봉이 좋다. 뭔가 웅장한 느낌을 준다. 그리고 우리는 우도 땅콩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갔다. 우도 땅콩 아이스크림이 만들어지는 과정이다.
우도에서만 나는 땅콩이고 제가 매일매일 먹는 건데 껍질째 그대로 아이스크림 돼요.
It's okay.
우도 땅콩 아이스크림을 들고 우리는 야외 경치가 좋은 곳에 자리를 잡았다.
Hmm.
그리고 우리는 우도봉으로 향했다.
I don't know about this. Oh, we have to walk this now.
어.
와. 오케이. V, V. 1, 2, 3. Okay, one more time. 1, 2, 3. Three, wait, wait, wait. Oh, one more time. 1, 2, 3. Wait. 1, 2, 3.
사진 찍는데 진심인 남편.
How to come out? I'm stuck.
Stay there. Bye. <laughs>
You help me now. Come out. I knew I would have stuck again.
입이 잠시도 쉬지 않는 앵그레나 씨.
কেমন আছো? ভালো আছো? 이렇게 all. Jeju is really big. Let's see from there now. Right? Here to there.
우도봉에서 바라보는 전경이다. 우리는 우도봉 정상에 올랐다. 하늘과 잔디와 이 풍경이 너무 조화로웠다. 우도의 상징인 누운 소 동상도 있었다. 우도 관광을 마치고 우리는 다시 육지로, 아니 다시 섬으로 돌아갔다. 제주도로. 그렇게 제주에 도착한 우리는 멋지고 그림 같은 곳을 지나 어느 한적하고 아름다운 해변에 도착했다. 누군가 여기서 사진을 찍었는지 이쁜 소품들이 있어 해변이 더욱더 예뻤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스노클링을 하기로 했다. 그러나 물속 시야는 생각보다 좋지 않았다. 결국 아내가 원하던 니모같이 생긴 물고기를 찾았다.
이곳은 우리가 마지막으로 묵을 숙소이다. 성산에 위치한 숙소인데 가성비 갑이다. 여기도 1박에 6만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한다. 물론 무료로 수영장도 이용할 수 있다.
And here is the bathroom.
화장실도 엄청 고급지다. 다음날 아침 우린 성산일출봉을 올랐다. 오르는 길에 무지개도 보았다. 마침내 도착한 정상. 경치가 어마어마하다. 이른 아침인데도 불구하고 마치 노을을 보는 듯한 경치였다. 성산 일출봉의 분화구에 무엇이 있는지 항상 궁금했다. 정상에서 바라보는 경치. 집으로 돌아가기 전 눈 속에 가득 담아둔다. 사실 나는 이곳이 더 좋다. 나만의 장소라고 할까.
Okay, first see.
이렇게 눈꼴 사나운 포즈를 취하고 우리는 숙소에서 마지막 정비를 한 후 돌아갈 준비를 하였다.
잘했어, 바다. 잘했어, 제주도.
안녕. 오늘 우리 부산으로 가요. Bye.
돌아갈 때 보는 제주바다는 항상 나를 붙잡는 것 같다. 돌아가지 못하게. 여기는 예전에 지나가다 알게 된 곳인데 물속에 물고기를 볼 수 있다.
Zebrafish.
이곳에서는 저렇게 폐사한 물고기들을 볼 수 있다.
See.
Oh,
See inside lots of dead fish, right?
yeah.
See, see.
Seems like Goblin K-drama. First time when girl meet Goblin.
김녕해수욕장에 위치한 캠핑 사이트이다. 이곳에 사는 사람들이 부럽다. 김녕해수욕장을 지나 그림 같은 함덕해수욕장을 지나서 우리는 동문시장에 도착했다.
No, no, no. Only some. 예. 소주? 사장님 소주 비행기 들고 타도 돼요?
예, 다 들고 탑니다. 여기 거 다 들고 탈 수 있어요. 예, 막걸리도 제주도는 다 괜찮아요.
이거 예뻐. 이거 얼마야? 이거 아니? 이거는 많이 예뻐. No?
You want to buy?
All are same?
와이프는 액세서리를 보면 사족을 못 쓴다.
Pink and yellow. Because Sujin and Minyoung. No?
와이프가 동생네에 줄 소주를 고른다.
You want yellow, yellow or pink and yellow? This one?
음.
이거 어때요? 맞나?
와이프는 어딜 가든 항상 가족들 선물을 챙긴다.
귤 is okay or cold is okay?
What is famous in your here is this. You said I'm small and stupid, and when I wear these glasses and called you Yopo, Yopo said, I cannot see you. Where are you? You racism because I'm black, right? Taman Sekal, right?
When I said like that?
In the car <laughs> yesterday.
오늘의 점심. 아내가 제일 좋아하는 한국 음식은 신기하게도 돈가스이다. 아마도 전 세계 입맛은 공통인가 보다. 채식을 주로 해오던 아내도 다른 젊은이들 마냥 돈가스와 분식류를 좋아한다. 튀김류는 못 참지. 이렇게 우리는 3박 5일이라는 제주도 일정을 마무리하고 부산으로 돌아갔다.
But really spicy.
이제 앞으로 2달 정도밖에 남지 않은 인도 일정을 준비하기 위해 짧지만 기억에 남는 신혼여행을 무더운 여름날 제주에서 보내며.